지금 건강합니다. 필사 사십사 장입니다. 과일에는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다. 식전 공복에 섭취하면 에너지 공급과 함께 독소 청소를 해주는 완전식품이다. 빨리 소화되는 과일을 먼저 먹고 삼십 분 뒤에 식사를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. 식사 후에 디저트로 과일을 먹지 말자. 네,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나 전세계 유수의 암센터나 병원들에서는 절대 과일을 당을 올리니까, 혈당 <laughs> 수치를 올리니까 먹지 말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우리나라만큼 이 과일에 대한 공격이 심한 선진 국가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과일에 대해서 너무 두려움 갖지 마시고 조금 편안하게 공복에 먹으면 반드시 혈당 상승하는 그 간극이 줄어드는 걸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장의 그림은요, 아메데오 모디리아니 작가의 노란색 스웨터를 입은 잔 에비데른 그림입니다. 네, 이 그림도 참, 음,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나는 지금 건강합니다.